찍어요? 아씨. 스위칭 할까요, 저? 딜 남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전 할게요. 40초 남았으니까.
맞아요.
죽은 김에 스위치.
우선 딜은 끊을게요. 어차피 소주 스위칭 해야 되니까. 뭐야. 갑자기 나타나네.
오우, 쉣.
20초 남았어요.
검기, 검기. 스나, 스나 같이. 에이지 뭐. 스나, 스나. 스위칭 하셔도 될 듯?
오케이.
네, 스위칭.
스위칭하고 그럼 하죠.
네, 스위칭. 저 이번에 웹, 그거 프리딜이니까. 아, 살고 싶어. 스위칭 다 되면 말 좀 해주세요. 바로 극딜하고.
PC 끝났어요.
저는 완료.
다 완료됐네.
응, 저 완료요.
다 된 건가요?
다 된 거 뜻?
PC 완료.
오케이. 그럼 bind 해주세요.
오케이. 걸었어요. 에너지도 키고 좀 해볼게요.
네. 뜨냐? 오! 떴다!
오, 오, 스텔라.
야, 대박, 대박. 아, 이게 뜰 것 같더니, 힐을.
우와!
와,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명을 안 준 건 칠흑을 주기 위한 그거였나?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와, 첫 체력 떴네, 파티.
아.
뭐예요?
네?
커플링 떴어요, 커플링.
네, 커플.
커링이에요?
네, 커플링.
네, 커플이.
커플링.
아, 에펜 아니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와, 세상.
와, 그래도 깔끔하게 3명 다 하나씩 먹었네.
그러게요. 이제 빨리 이거 22성 가서 오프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와, 지렸다.
와, 진짜 뜨네.
그니까, 처음 보네.
저도 처음 봄. 인딘도에서 7등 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
와, 축하드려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
방금 먹은 커플링 강화 시작합니다.
제발. 이거 녹화하는 거 깜빡하고 10성까지 올려버렸어요. 이럴 줄 알고 매소를 해방하고 안 해놨지. 매소를 땡겨놨지. 오케이, 이제 시작이다. 잘 가줘라. 화방 가격이 심상치가 않네요. 오랜만에 이 떨리는 기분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흐름이야! 흐름이야! 18성을 못 가. 아, 18성, 19성? 19성! 안 돼, 안 돼. 안 된디! 안 된디. 흐름이야. 흐름이 온느. 흐름이야. 아, 흐름이야. 이제는 올라가줘. 20성. 18성. 19성. 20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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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탁해. 이게 많이 터졌잖아. 제발. 큰일 났다. 이거 돈이 될라나 모르겠네. 이 말해가지고 터지는 거 아니야? 안 돼. 터진단 말 하지 마. 못할 거야! 이말. 아우, 욕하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주작 한번 보여줘라. 제발. 또 17 버그 걸렸대요. 아우, 어우, 제발요.
제발 터지지만 말아다오. 돈 다 써도 돼. 터지지만 말아줘. 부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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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성 제발 부탁해요. 제발 이성. 쉣. 오, 쉣. 오. 확률 50대 50이야. 확률 50대 50이야. 왔어, 왔어. 왔어. 왔단께로. 제발. 아, shit, fucking, fucking, fucking bro. 지금이야. 두 번. 두 번 실수했을 때. It's too, 어우, 너무 빨라. 아! 씨발. <laughs> 아, 좋다 말았네. 아, 그래도 20성 맛 봤다. 보긴 뭘 봐, 씨. 아, 씨. 따따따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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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각 오케이. 유튜브 각 오케이. 유튜브 각 오케이.